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차트 분석은 기준선을 가지고 해요. 예, 기준선, 기준선 매매를 통해서, 어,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 기준선 긋기를, 어, 제가 일반 차트 분석에서는 기준선 긋기를 지금 안 하고, 어, 지금 차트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 참고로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멤버십 채널에서, 어, 기준선 긋기 특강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기준선 분석, 기준선 긋기 특강, 기준선 매매. 자, 특히 이제 단타 중심으로, 어, 지금 트레이딩 하는 거, 실시간 트레이딩 하는 영상들을 공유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점은 좀 참고를 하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어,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어, 아이언 디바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아이언 디바이스가 오늘 지금 장중에, 에, 자, 고가 이십 퍼센트 찍었고요. 종가 현재, 어, 열두 시 오 분 기준입니다. 현재 십이 퍼센트 양봉 쓰고 있고요. 거래량 천사백만 주 지금 들어왔어요. 자, 지금 돌파 시도하고 있죠. 자, 돌파 시도하면서 지금 이 윗꼬리 자리는 지금 기준선 자리예요. 그래서 윗꼬리 자리에서 지금 좀 밀려 있고요. 자, 윗꼬리 남겨주고 있지만 일단 주가 레벨을 올리고 있다. 어, 거래량 변화됐다. 자, 이전에 여기 지금 아마도 지금 상한가 같은데, 예, 그죠? 상한가 이후에 주가 조정받았죠. 예. 일단 매집이 한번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돌파 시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시간이. 그러니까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자리 지금 이 음봉에서 물려 계신 분들, 존버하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좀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건 좀 아직까지는, 음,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확인할 수 없는데 이 자리를 지금 치고 올라와야 되겠죠. 자, 이 자리로 올라온다면, 예, 여기도 여기까지 간다는 건 보장하기 힘들고, 예, 자, 한번 요 정도까지는, 예, 요 정도까지는 한번 기준이 좀 되지 않을까 싶, 싶어요. 그래서 조금 더 주가가 올라왔을 때 아직 추세 전환을 확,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흘러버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올라왔을 때, 예, 그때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한번 트레이딩 해볼 수 있는 그런 차트로 지금, 어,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예. 자, 명심하셔야 될 거는 돌파 시도는 지금 하고 있지만, 하고 있지만 밀릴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네, 이 정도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면은 좀 밀린다 하더라도 좀 다시 한번 치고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론이 됩니다. 예. 자, 목표값 제가 드리면요, 이건 구천 원까지 일단 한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릴게요. 예.
자, 이번에는 STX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자, 지금 오늘 지금 보시면 거래량 잘 터졌고요. 자, 주가는 지금 종가 기준 십육 퍼센트, 예, 고가는 뭐 약 이십 퍼센트 찍고 밀렸는데요. 예. 자, 약간 윗꼬리가 있죠. 근데 주가 지금 많이 올랐어요. 많이, 여기 지금 이거 지금 기준봉이었는데 주가 조정을 많이 받고 이렇게 레벨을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더 갈지 안 갈지 알 수가 없죠. 자, 더 가더라도 리스크가 지금 굉장히 큰 종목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저 같으면은 저는 그냥 별로 관심이 없는 종목이네요. 예. 자, 여기는 지금, 어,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 잘하신 분들이, 예, 수익을 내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리스크가 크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 종목. 신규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는 좀 곤란하다. 이 정도 양봉이 쓰고 거래량이 들어왔으면은 분명히 재료가 있을 텐데, 예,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예. 자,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STX엔진. 자, 이번에는 이제 모니터 랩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모니터 랩이라는 종목이고요. 이놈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게 박스 구간이거든요. 이 박스 구간을 지금 돌파 시도는 지금 여러 번 하고 있어요. 이전에도 한번 몇 달 전에도 있었고요. 자, 거래량은 지금 이어 붙어주고는 있지만 좀 약하다 싶어요, 싶어요. 지금 거래량이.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이렇게 두 번을 밀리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가 이 두 번째가 바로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일단. 자, 있는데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흘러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에요. 예, 그래서 앞으로 좀 밀린다 하더라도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로 지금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 정도 느낌이 드네요. 예. 자, 그러면 이런 종목 해볼 만한 종목이냐? 아, 저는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예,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은 뭐 좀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여기 물리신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올리, 여기 물리신 분들은 좀 더 추세 전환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들어갔다가 이렇게 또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완전히 일리 올라올 때 양봉이 상한가가 좋죠. 이놈이 지금 상한가를 잘 주는 놈인데 상한가 치고 올라오는 걸 한번 확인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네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은 뭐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자, 요- 그리고 요거 며칠 전에 지금 윗꼬리 물리신 분들도 좀 기다리면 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네, 모니터랩. 자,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아남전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우상향하고 있어요. 윗꼬리 멋지고요. 네, 자, 이 윗꼬리가 멋지다는 거죠, 지금. 네, 다음 파동 범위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죠. 자, 여기서 지금 C파동이 시작됐는데 C파동의 거래를 붙다가 말았어요. 그리고 여기 내려와서 자, D파동 구간에서 지금 윗꼬리 멋지게 있고 이거 당연히 돌파했죠. 항상 제가 차트 분석할 때 말씀드리는 거, 이 윗꼬리는 자, 상대적인 저점에서 나온 윗꼬리, 거래량 붙은 윗꼬리는 반드시 돌파한다. 네, 돌파하고 나서 지금 우상향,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천오백만 주 거래량 붙었고요. 양봉 잘 섰어요. 지금 여기 윗꼬리 매물대 지금 소화해주는 그런 흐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우상향 가능성 열려있다. 다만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 혹시라도 물려 계신다라고 한다면 조금 평단을 작업해주는 그런 지금 포지션에 와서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남전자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자, 이번에 엣지파운드리라는 종목을 좀 보려고 그러는데요. 아, 제가 그 전에 좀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차트 분석 긴선 안 긋고 지금 설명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큰 틀은 제가 다 설명을 드리지만 디테일하게 설명은 지금 안 드리고 있어요. 예, 이거는 요 점은 좀 참고를 좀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긴선 긋기 분석이라든지 특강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어, 선도 다 그어드릴 뿐만 아니라 매매 전략까지 다 세워드려요. 예. 자, 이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엣지파운드리라는 종목도 지금 보시면 오늘 거래량 잘 터졌습니다. 자, 구백만 주 거래량 터졌는데 문제는 윗꼬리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윗꼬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은 주가가 크게 조정받을 수가 있어요. 자, 위로 올라가더라도, 가더라도 리스크가 굉장히 큰 종목이에요, 지금 이거. 예, 그래서 저 같으면은 별로, 어, 신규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 곤란하다. 이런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는 재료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우상향, 수직 상승을 하다시피 했죠. 급등이잖아요. 네, 급등은 급락, 급락과 한 세트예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주의해야 되지 않냐 싶고요. 자, 여기 어디선가 매수했다가 이거 돌파하면서 수익권 들어가신 분들, 그 다음에 여기 어디에서 매수 잘해서 수익권에 있는 분들이 지금 저, 어, 다루고 있는 그런, 그런 자리지 신규 포지션 잡기는 좀 곤란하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윗꼬리에서 상대적인 고점이잖아요. 고점에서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가 이렇게 길다라는 거는 좀 주의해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차트 분석 이렇게 빠르게 다섯 종목 좀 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